네, 오늘은 어, 며칠 전에 고추하고 상추하고 가지하고 텃밭 작물들을 심었습니다. 토마토, 방울토마토하고 고추하고 지주대를 세우려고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 하우스파이프로 나온 거 이 미터짜리가 있습니다. 이거는 방울토마토 지주대를 사용하면은 방울토마토가 한 팔 화방, 구 화방까지 또 이렇게 키울 수가 있거든요. 예, 고추 지주대는 또 지지력도 좀 약하기도 하고 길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에 하우스파이프 요걸 전용으로 해서 이렇게 밑에가 뾰족하게 나온 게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하면 방울토마토를 한 팔, 구 화방까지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한번 빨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울토마토하고 가지하고 고추에 지주대를 다 이렇게 세웠습니다. 지주대를 세울 때는 뿌리가 피해보지 않게 모종의 뿌리보다 조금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쭉 세웠습니다. 네, 하우스 파이프랑 일반 고추대랑 크기가 거의 한 두 배는 나죠. 네, 이 고추끈을 또 지주대와 가지를 줄기를 이렇게 묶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고추대에서 묶는 방법은 한 바퀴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끈을 묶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팔자로 꼬여 있어 가지고 고추대가 굵어지면은 여기 벌어질 수 있게 팔자 매듭, 팔자 형태로 이렇게 한번 꼬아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.